예수여, 예수여, 이제 내가 일어나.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기도발. 기도할게요. 예수님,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 친구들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주님을 향하여 찬양할 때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걸려 넘어져도 찬양할 때 박수 치면서 함께 같이 찬양해요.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찬양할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걸려 넘어져도 걸려 넘어져도 쓰러져도 매를 맞아도 떠날 수는 없어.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예수님이 최고야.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따라갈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예수님이 최고야. 예수님이 최고야. 내 사랑은 십자가 어디까지나 찬양할래. 나의 생명 그리스도. 아멘. 우리가 이거 작년 여름 성경학교 때 하고 오늘 처음 불러봤어. 그래서 가물가물하지. 선생님 자주 부를게요, 이거.
기억하고 잘 연습 많이 해놔. 알았지? 하나님 아버지 마음 찬양할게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다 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멘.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기도 손, 기도 눈, 기도 달. 기도할게요. 주님, 저희가 찬양으로 아버지를 찬양하였습니다. 오늘의 찬양들처럼 항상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서로서로 사랑하여 함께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목사님이 전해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복된 자녀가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모습 그대로 사도신경 할게요. 전능하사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정현이도 우진이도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앞전에 인사는 샬롬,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샬롬. 자, 오늘은 따라. 자, 우리 다시 큰 소리로 외칩니다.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 저는 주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세상에 오시기로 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7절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마르다의 고백처럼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돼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고백이에요. 정말 중요한 고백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좀 알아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야? 우리가 찬양할 때, 그죠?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구세주십니다. 우리 이런 찬양들 많이 부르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정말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질문은 내가 여러분에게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라고 질문했잖아요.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런 똑같은 질문을 하셨어. 제자들이 있는 모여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요. 얘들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는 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답이 있기 때문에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 중에 몇 명은 그래요. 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예전에 기적을 많이 일으켰던 엘리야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제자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가장 먼저 제자가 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해요. 혹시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하는지 아는 사람? 시원아, 생각 안 나? 안 나? 안 나도 괜찮아. 오늘 배우면 돼. 오늘 반드시 기억해. 자, 뭐라고 고백하냐면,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이건 여러분 정말 중요한 고백이에요. 정말 중요한 고백이에요. 베드로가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답을 한 거야. 대답을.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 고백을 예수님 표정 봐. 어때? 웃고 계셔. 좋아. 너무 좋아가지고 예수님께서 지금 웃고 계세요. 예, 베드로의 대답에 예수님께서 만족하신 거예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너무 좋아하셨어요. 성경에는 베드로와 정말 90% 이상 똑같이 비슷하게 예수님을 고백한 사람이 있어요. 혹시 아는 사람? 야, 센스 있는 사람은요, 항상 얘기했잖아, 목사님이. 모든 문제가 있으면 그 지문이 주어지면 지문 안에 답이 있는 거야. 거의 그래, 거의. 누굴까? 맨 처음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 한번 생각해봐. 누굴까?
세자, 초성, 미음, 리을, 디귿. 아, 몰라, 괜찮아. 마르다. 마르다가 예수님과, 베드로와 거의 비슷하게 예수님을 고백해요. 마르다가 어떤 사람이냐면, 예전에 우리 한번 이 시간대 얘기를 했었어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우리가 한 달 전인가 얼마 전에 은혜 나눴잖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마르다의 오빠, 이름 기억하는 사람? 시원아, 기억안나? 어? 니은으로 시작하는데, 나로 시작하는 사람, 세자, 나사로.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가 병들었어요. 그랬더니 마르다와 마리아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요. 예수님, 우리 오빠가 지금 병들었습니다. 와서 좀 고쳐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긴 오셨는데 조금 늦게 오셨어요. 그랬더니 그 사이에 마르다의 오빠 나사로가 죽어요. 예수님께서 늦게 오신 거지. 도착했어요. 이미 죽었어요. 이미 무덤에 장사됐어요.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 가잖아요. 마르다 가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 왜 이제 오셨어요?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살았을 텐데. 그런 아쉬운 표현들을 얘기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물어요. 그랬더니 이 마르다가 고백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이렇게 고백해요. 다시 한번 얘기해볼까요? 시작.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 저는 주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세상에 오시기로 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베드로의 고백과 똑같아요. 그죠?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베드로나 마르다나 똑같이 고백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시잖아요. 이런 기적이 일어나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주셨냐면 마르다의 그 고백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세상에 오시기로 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마르다의 고백이 진짜 맞는 고백임을 세상 사람들하고 보여주기 위한 그 의미도 이 안에 들어있, 나사로를 살리신 이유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마르다 이 고백이 진짜 그 고백이 맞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주셔요. 우리는 아까 예배 전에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사도신경 우리가 다 같이 고백했잖아요. 이 사도신경이 바로 베드로가 고백했던 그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 마르다가 고백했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기로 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똑같은 고백, 그 고백이 바로 사도신경이야. 그것과 비슷한 우리가 하는 고백이 바로 사도신경이에요. 사도신경. 그래서 여러분 사도신경, 우리가 예배 전에 하는 사도신경 정말 중요해요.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하면 안 돼요. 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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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면 뭐 다 그렇죠. 여기 보면 산자와 죽은 자 심판할 시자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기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습니다. 이 안에 베드로의 고백도 마르다의 고백도 다 집약돼 포함되어 있는 게 바로 사도신경이에요. 그래서 사도신경이 없는 교회는 잘못된 교회예요. 물론 사도신경을 부인하는 교회. 그래서 여러분 사도신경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예배 전에 하는 이 사도신경 정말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래서 마음을 다해서 꼭 이 사도신경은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사람, 예수님 어떤 분이라는 거 세상 사람들도 요즘 다 알아요.
그러나 정말 머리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 아니라 오늘 사도신경의 이 고백처럼, 베드로의 고백처럼, 마르다의 고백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시고 내 생명을 영생하신 구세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 사도신경은 우리의 믿음의 이 조상들이 옛날부터 초대 그 이후로 계속 지금까지 고백되어져 이 신앙 고백 아주 중요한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 성경 한번 가볼게요. 고린도서 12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 않으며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라는 거, 그죠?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런 거죠. 야, 베드로야, 너 참 네가 복된 사람이다. 이렇게 네가 고백할 수 있게 한 건 하늘에 계신 아버지야. 이렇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할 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 같은 얘기예요. 같은 얘기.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은 주님이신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정말 여러분 중요해요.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자, 우리 한번 큰 소리 한번 같이 내가 하는 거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정말 이 고백이 정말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고백이 있으면 때로는 어려움이, 때로는 질병이, 때로는 어떤 많은 어려움들이 닥쳤을 때 이 고백만 있으면, 이 신앙 고백만 있어도 이 어려움들을, 이 코로나도 우리가 이 극복해낼 수 있어요. 이겨낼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힘들 때 이 고백만 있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모든 여러분들 삶이 정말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구세주시고 그리스도시고 내 생명의 구세주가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하는 이 신앙 고백, 이 믿음으로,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것이 되고 이 믿음 신앙 고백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문제 나갑니다. 오늘은 딱 한 문제야, 한 문제. 다음 중 베드로의 고백 중 빈칸에 들어갈 말로 올바른 것은 무엇입니까? 자, 주님께서 그리스도시며 세상에 오시기로 한 땡땡땡땡땡이심을 믿습니다. 뭐야?
어? 2번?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죠? 주님께서 그리스도시며 세상에 오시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르다의 고백이죠. 베드로의 고백이고 같은 고백입니다. 네, 기도드릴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또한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시고 구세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도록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우리가 늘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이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가게 하셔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순종하는 저희 샬롬교회 아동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 심령심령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집에서 예배드리는 아이들, 집에 있는 모든 아이들 마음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늘 믿는 그런 고백, 신앙 믿음 고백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네, 추석 연휴가 다가옵니다. 하나님, 이 추석 명절 우리 아이들 오고 가는 길 지켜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한가위 명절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강한 역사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으로 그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아동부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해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수여, 예수여, 이제 내가 일어나.